이쁜데요? 치킨 배달은 없을 것 같아요. 이렇게 구입을 해서. 집에 간당. 택배가 왜 이리 많이 왔? 집에 갑니다. 딸내미 잠옷을 구입을 했답니다. 아, 겨울 다 지났는데 무슨 겨울 잠옷을 갑자기 산다는지. 정말 이 초딩을 오기 전에 제가 먼저 뜯어야겠어요. 이렇게 위아래 세트 쿠팡에서 구입했어요. 근데 이거 이렇게 세트인데 만 원도 안 했거든요. 근데 어, 은근 이쁜데요? 딸내미 사이즈에 제가 입어도 될 것 같은데. 일단 딸내미 걸로 구입. 이거는 마켓컬리에서 오랜만에 또 쿠폰이 왔는데 사만 원 이상 결제를 하면 구천 원을 할인 쿠폰을 줬어요. 그래서 저희가 예전에 한번 이거 사 먹었었는데 이게 가성비가 너무 좋아가지고 닭강정을 이렇게 여섯 봉지를 구입을 하였답니다. 한 팩에 할인해서 한 칠천 원대였는데 이제 구천 원 할인 받고 또 페이코로 결제를 하니까 천 원을 또 할인을 더 받았어요. 그래서 만 원을 할인받고 구입을 했습니다. 이제 아이들 방학이고 간식도 넉넉하게 챙겨놔야 하고 어디 이제 외식 가기도 저도 일을 하고 남편은 일을 하니, 하다 보니까 워낙 바빠요. 남편도 외식은 좀 힘들 것 같고 또 외식은 가긴 가겠지만 <laughs> 못 갈 경우를 대비해서 아이들 간식으로 이렇게 닭강정을 구입했답니다. 한동안 또 치킨 배달은 없을 것 같아요. 이렇게 구입을 해서.
진짜 치킨 두 마리도 아니죠. 삼만 이천 원 정도니까 거의 한 마리 뭐 반? 한 두 마리 정도 구입할 비용으로 이렇게 여섯 봉지를 구입해서 이제 냉동실에 쟁여놓겠습니다. 집에 간당. 지금은 밤 열 시 십 분.
운전도 안 하고 십 분 지났거든 거의.
이제 올 거야. 신호가 있으니까 좀 기다려야지.
무슨 삼 분이 아니고 엄마 우리 삼 분이 아니고 세 시간.
이번 정류장은 공업탑입니다.
저기 롯데 이것만 다 유독대만 떨어져.
다음은 울산박물관, 울산대공원 동문 앞입니다. This stop is 공업탑, 울산과학대학교 신입.
<laughs> 받아주세요. <laughs> 초점이 초점이 잃었네. 멍하네.
아니 엄마 자세히 봐봐. 핸드폰 따져 부서진다.
친정엄마 김밥. 어묵이랑 김밥 챙겨주셔가지고 오늘 저녁도 김밥. <laughs>
먹어 먹어.
내 폰만 멀쩡하면 돼.
얘는 아이씨. 해. 걸렸다.
알았다.
너 생일 지났어? 응. 나한테 반말해라.
택배가 왜 이리 많이 왔지? 이거는 뭐지? 아, 아이스박스.
해. 안녕하세요. 저는 여기 막둥이에요.
<laughs>
막내 주세요.
<laughs>
집에 갑니다. 은솔이 한빈이 이름 다 공개했다 이미. <laughs> 왜냐면 엄마가 막 뭐 얘기하고 할 때 너
나 친구들 보러.
음.
이름을 가끔씩 말하니까 다 말하지요.
여기는 지금 밤 열 시예요.